와.
차라리 스칠 것을 하네.
사랑해요.
와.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철입니다. 와우.
햄프입니다. 예.
햄프입니다.
와.
<laughs>
<laughs>
인성장입니다. Come on!
네, 크루입니다.
햄크루입니다. 설 기념으로 가운데로 한번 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어우, 아, 근데 멋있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일단 저희 여러분 작년에도 설 특집으로 영웅님의 트로트 리뷰를 했잖아요.
그죠?
벌써 또 이게 일 년이 지났네요. 자, 여러분 오늘 리액션 리뷰 할 건데 그 전에 영웅님께서 최근에 엄청난 뉴스가 있었잖아요.
네.
야.
아, 그죠. 생명을 살리셨어요.
와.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일이 생겼잖아요. 진짜 이거 짜고 친 거 아니야? 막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아, 왜냐면 심폐소생술이라는 게 우리가 군대 가서도 배우고 사실 일상생활에서도 교육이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거를 실전에서 쓴다라는 거는 실수하면 안 되는 부분인데 그걸 일단 시도했다는 거 자체가 놀랍고 또 시도해서 정말 성과가 <laughs> 나서 그 생명을 구했다는 거에 너무 놀랐어요.
그리고 그게 현장에서는 영웅님인지 아무도 몰랐다고 해요.
네.
너무나 정신없고 그러다 보니까 경찰분들이나 이렇게 와서 이제 거기에 이름을 적고 이제 가셨는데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임영웅님이었던 거예요.
와.
와, 이거는 진짜 영화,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예, 예, 이거, 예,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축하할 일이 이번에 서울가요대상에서 사관왕을 차지했고 본상, 오에스티상, 이 년 연속 일단 트로트상, 그리고 인기상 이렇게 사관왕을 했는데 영웅님과 함께하는 두 번째 설
네.
네.
어.
트로트 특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떠나가
보시죠!
Let's go!
Let's go!
이제 저랑 햄프리덤은 이걸 같이 옛날에 봤었고 미스터 트롯 당시에 엄청난 무대였었거든요. 이 노래의 포인트는 김수찬 씨가 일 절을 하거든요. 이 절에 임영웅 씨가 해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들어보세요.
<laughs>
이, 이 말이 이해가 될 거예요, 보면.
네네.
순정을 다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람
이것도 요청이 많았었어요, 댓글에.
순정을 다 바쳐서 후회하네.
예전 노래들은 가사가
아.
강남 쪽에 탐앤탐스에서 형이랑 저랑 봤었거든요.
몰라 이거.
<laughs>
그때 형의 리액션을 나 잊지 못해.
이 마음 다
와.
아우.
바쳐서 믿었던 그 사람
<laughs> 아우, 봐봐요. 이건 반응이 달라.
여기서 반응이
바쳐서
와, 심사위원분들도 아주. 와.
상처난 내 마음을 달랠 수도 없으면서 아, 차라리 스칠 것을
와, 와,
사랑해요.
하네.
와.
와, 진짜 미쳤다.
찐이다, 찐. 진짜. 찐이다.
울면서
우와.
와.
아,
와, 이거 이 년 전 강남 타멘타 프레즐 맛있는 데 있잖아요.
음. 아, 이거 변태 아니에요? 장소까지 기억하고.
<laughs>
<laughs>
근데 진
와, 수찬 씨한테 진짜 너무 어, 미안한데 내가 왜 미안하지?
그러니까요. 괜히 죄송스러운
근데
리액션이 어쩔 수 없이.
근데 그거는 뭐 여기 프로그램의 전문가분들과 관객분들의 리액션이 이미 증명을 한 거라.
와,
아마 티비조선 이 편집자분도 편집하기 힘들었을 거예요. 이거 너무 대비되면 어떡하지?
음. 갈등이 됐을 거야.
네.
말 안 해도 여러분 다 똑같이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음, 네, 그죠.
와.
근데 사실 이게 듀엣 무대였기 때문에 더더욱 영웅님이 사실 돋보일 수밖에 없었고
음,
네.
파트 자체가 똑같잖아요. 말이 듀엣이지 일 절 이 절 나눠서 부르셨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죠.
엄청나게 대비가 될 수밖에 없는 또 영상이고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기억하실 거고 오랜만에 임영웅 씨 트로트 보잖아요. 저희
네.
네.
요새 특히 사랑은 늘 도망가나 최신곡들 위주로 들었다가 예전에 경연했던 트로트를 보니까 다시 한번 느끼는 거는 어, 영웅님이 뭐 요새 엄청나게 많은 스케줄로 무대에 백 퍼센트 매진을 한다기보다 맨날 상황 안에서 빠르게 노래하시는 일이 많았는데 이때는 이제 경연에 초집중을 하셨을 때랑 이 무대에 대한 완성도가 어떻게 보면 한 발음, 한 글자, 바이브레이션 하나까지도 완벽해요. 너무 오랜만에 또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 노래를 들으면서 네, 설날에 이제 할머니 댁을 갈 건데 휴게소에서 그 라면 먹으면서 꼭 듣고 싶어요.
또, 또 가죠. 아, 항상 가야죠.
그러니까 로망이 있어요. 늘 휴게소나 그 고향을 갈 때 늘 트로트를 들어야 되는 그게 좀 있어서.
그거 진짜인지 아닌지 여러분 확인 한번 합시다.
시골 출신, 시골 출신 하는데 이거 자기 강남 살면서 컨셉 아니에요?
시골에서 한번 실시간 해주세요.
<laughs> 맨날 구독자분들한테 아, 저 시골 출신이잖아요 이러면서 맨날 화려하게 다니니까 이번에 한번 인증해 주시죠.
아, 그러면 인성장이 실시간 한번 설날에 시골에서.
시골에서. 어.
저희 막내 동생이 또 말실수 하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영상 보겠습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싸콜 무대고 진미령 선배님의 곡을 듀엣을 했던 무대인데 저희가 리뷰를 안 한 영상입니다. 진미령 선배님 데뷔가, 데뷔가 칠십육 년이에요.
이거 저렇게 듀엣을 어떻게 하지?
그렇죠.
몰래 기다리다 왜 적셔진 긴 세월
아, 저음이 너무 좋다.
아, 나 호흡 봐라.
차라리 저 멀리 둘걸.
여유가 어떻게 저렇게 나오죠? 대를 그러니까요.
대선배님과.
대선배님과 함께 무대를 하는.
노래 진짜 잘한다.
미워졌다고 행여나 찾아올까봐
아, 저렇게 절제하는 거.
아,
이별로 끝난다 해도
왜 내가 설레지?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와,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
이 원곡의 느낌을.
영훈님하고 완전 다르죠?
그렇죠.
스타일이. 음.
놓을 순 없어, 놓을 순 없어.
어,
아유, 아우, 아이고, 아우.
아,
와.
아이고. 이 무대를 보면서 영웅님의 매력이 뭔지 한 번 더 극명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창법이 많이 다르시다 보니까 영웅님의 가지고 있는 그 저-, 절제력, 그 부드러움에 그 녹아내리는, 진미령 선배님은 호소력 짙게 부르시고, 예.
음. 그쵸. 터트리시고.
저 여기서 중간 제가 피식 웃었거든요. 표정이 막 이렇게 했는데 순간 제가 이거 카메라 제 표정 본 거예요.
<laughs> 뭔지 알아.
그래 너무 창피해가지고. <laughs>
레전드 가수분과 듀엣 무대를 하는 걸 많이 봤는데 했던 얘기를 또 할 수밖에 없는 게 노래를 안 부를 때가 어떻게 보면 가수는 더 어색하거든요.
그죠.
서로 뭐 쳐다보기도 그렇고.
몰입도가 굉장히 좋으신 거. 왜냐면 거의 눈싸움이잖아요, 이거. <laughs> 이거 민망하거든요, 사실.
그리고 또 트로트 장르라고 하면 뭐 많이 꺾고 콧소리 비음을 많이 쓰는 창법인데 항상 영웅님은 과하지 않게 꺾고 과하지 않은 선에서 콧소리를 사용하셔서 부담이 되지 않고 오히려 가사가 잘 들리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트로트의 진짜 새 역사를 쓰는 창법이 나오지 않았나.
음. 음.
그렇다 보니까 이런 트로트뿐만이 아니라 대중가요도 트로트 가수가 대중가요를 불렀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이제 임영웅의 사랑들 도망가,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젊은 층에도 대명사가 됐기 때문에
그 자체예요.
네.
네, 임영웅 씨 그냥 자체죠 그냥. 그럼에도 본인이 어쨌든 뿌리가 트로트 가수잖아요. 그래서 모든 시상식에서 트로트 분야에 대해서 또 상을 받는다는 것도 좀 대단한 게, 트로트 가수로 시작을 했어도 대중적인 요소가 강하면 오히려 트로트 시장을 놓칠 수도 있거든요.
네. 그죠.
<laughs> 영웅 씨는 대단한 게 트로트에 대한 본질을 가지고 가면서도 대중음악까지 하니까 정말 이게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음. 트로트를 좋아하셔서 영웅님을 좋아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게 너무 사실 메리트 있는 거거든요. 한 장르에 빠져 있고 국한되어 있고 갇혀 있기 때문에 가수들이 사실 되게 많은 마음고생을 하잖아요.
그쵸.
매너리, 매너리즘에 빠질 때 많죠.
나도 이, 예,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고 내가 하고 싶은 음악 혹은 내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 음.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데 대중성을 잃을까봐,
그쵸.
음.
너무 또 딥하게 빠져갈까봐, 또 매니아층만 잡을까봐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는데 영웅님 같은 경우는 정말 너무 부럽죠.
음.
가수 입장에서는 사실.
그쵸. 장르 자체가 임영웅이다.
음.
아, 기천 형이랑 현피디 형 하셨잖아요, 듀엣.
아, 그쵸. 슬픈 인연을 불렀죠.
야, 그거 너무 잘생기게 나오셨던데 두 분 다.
네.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
근데 두 분의 조합이 좋게 나오셔서 질투 났어요.
아, 그래요?
아.
아, 이번에 사실 저희가 간헐적으로 이렇게 개인 커버도 하고 듀엣 커버도 하고 다 같이 크리스마스니까도 했잖아요.
어, 예.
네.
하면서 저희가 댓글을 다 보거든요. 좋은 칭찬의 댓글도 많은데 가끔은 이제 아, 햄피디 너무 예쁘게만 부른다, 이런 어떻게 보면은 더 잘했으면 하는 응원의 댓글들도 가끔 보여서, 이번에 슬픈 인연이란 노래가 사실 원곡이 나미 선배님 노래고 굉장히 어려운 노래예요.
네네. 음.
부드러운데 강함이 나와야 되는 노래인데 제가 이제 맨날 예쁘게만 부르다가 이번에는 한번 좀 저도 고음도 도전해보고, 기천이 같은 경우도 예전에 영상 찍었을 때보다 살이 더 빠져서 더 멋있는
음.
아, 그래요.
모습으로 좀 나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좀 이번 노래는 <clears throat> 마음고생 좀 한 것 같아요. 어, 어렵더라고요.
아, 어떤, 어떤 부분이,
뻔하지 않으려고도 좀 생각을 했고, 근데 이게 자꾸 너무 유명한 노래다 보니까 저만의 해석을 넣고 싶은데 이게 너무 또 어렵다, 그냥 너무 어려웠어요.
음. 근데 여기서 임성장이 또 한 가지 잠깐 간단한 게임을 하자면은 두 분이서 듀엣 무대를, 무대를 좀 많이 하셨잖아요.
네.
이거는 좀 약간 커플 게임인데 두 분의 이제 호흡이에요. 짜장면 짬뽕인데 만약에 짜장면 짬뽕은 정확하게 텔레파시 안 통했다. 그럼 다음에 두, 듀오 모두 하지 마세요.
아,
<laughs> 자, 하나, 둘, 둘, 셋 하면 짜장면 짬뽕 말하시면
네.
네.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짜장.
짜장면.
오!
듀엣 한 번 더 갑시다.
아,
야! 천성, 아, 천, 뭐야, 천생 커플?
근데 저는 어, 전,
네, 천생연분.
천생연분.
네.
근데 저는 진짜 짜장면이에요.
아, 짜장면이에요? 어, 짜장면 먹고 싶.
아, 나중에 한번 또 여러분들이 어, 슬픈 인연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불렀으면 하는 곡이 있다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나중에 꼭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엔딩.
어, 어, 음, 이게 설날에 나가는 거죠?
그죠?
큰일 났다.
자, <laughs> 자, 여러분 설날입니다.
아,
우후! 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저희 햄크루 영상 시청하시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뷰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이만 저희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피스
네, 피스!
Peace out.
아웃!
오늘은 성공!
새해 복,
<laughs>
새해 복
많이
많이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세요!
받으세요.
설.
감사합니다.